자, 빨리 가방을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이게 놀 데가 없어서. 자, 이쪽으로 갑시다. 어? 아, 지금 이상, 얘 왜 이래, 왜 이래. 지금 무방비 상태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오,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아, 뒤로 걸어가자. <laughs> 아, 군대 있을 때 이게 엄청 많이 저렇게 기어댕겼었었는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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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해. 누가 봤을라. 어우, 창피해. 저쪽으로 나가는 거군. 자, 주변을 좀 살펴볼게요. 라인건 탄약? 아, 이젠 진짜 라인건 써야겠다. 라인건 탄약이 엄청 나오네. 어? 플라즈마 에너지. 풀 아줌마 에너지. 아, 이 아이템도 있으면 뭐해, 이거. 가방이 좁아가지고 먹질 못하는데. 아, 아까워. 이거 뭐지? 하! 아, 라인건 탄약 설계도. 가방이 꽉 차가지고요.
환장하겠네. 이 맛있는 걸 못 먹다니. 먹을 게 이리도 많은데 이걸 못 먹다니. 뭐 버릴 거 없나? 이건 돈 되는 거라서 일부러 제가 안 팔고 있고요. 그런가? 보스 앞인가? 왜 템들이 이렇게 막 주지? 이거라도 하나 들고 있어야겠다. 어? 이것도 템이잖아. 진짜 보스 앞인가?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작업대, 상점. 근처에 작업대와 상점은 없습니다. 뭐지? 어? 기분 안 좋아. 기분 안 좋아. 자, 미카실님 게임 사운드랑 제 목소리랑 어때요? 나쁘지 않습니까? 잘 들려요? 저거 죽은 척일 거야, 저거. 스피드웨건님, 어서오세요. 어서와요, 스피드웨건! 확인 사살해야 돼, 이걸로. 어? 뭐야. 떨어졌어. 잃어버렸어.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어둡지? 까불지 마라. 형이 게임의 고수다.
또 아이템이야. 진짜 뭐 있나 본데 요 앞에요? 하지만 먹을 수가 없어. 기분 나쁜데 저거. 저거. 어휴 씨. 이게 설마 보스? 아, 지금 피했어. 내가 피한 건 아닌데. 이거 내가 피한 건 아닌데. 피해지네. 총알 가라. 피해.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아, 진짜 마지막까지. 이 게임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야, 제대로 끝장을 내네. 하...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 하나 갖다 놓고. 너 거기 있으면 좀 있으면 터진다 그거. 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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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맞히겠어. 피해. 아, 무조건 이렇게 막 쏘는 건가? 저기만 쏘는 건가? 피해, 피해야 돼. 그렇지. 아, 못 피해서 또 죽는다. 델러킹님 안녕하세요. 아라라님 안녕하세요. 하, 그런가요? 이대로는 안 되겠는데.
아, 라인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아, 괜히 샀어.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라인건이. 나 이거 라인건 탄약 버릴래. 저거는 나중에 팔아먹을 거니까. 아니, 뭐야. 아까 되게 많았는데? 이것도 라인건인데? 뭐지? 이거 리젠이 되네? 내가 아까 분명히 잡은 애들인데 저거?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템들도 다 리젠 됐구나. 그렇구나. 손님 안녕하세요. 뭐 먹은 거야? 라인건 필요 없어. 라인건 필요 없어. 그래, 차라리 플라즈마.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게 플라즈마 커터 맞죠? 아닌가? 그러게요. 야, 왜 먹질 못하지? 안 먹히지? 라인건은 안 좋은 것 같아요. 라인건 이거. 플라즈마. 풀 아줌마. 자, 풀 아줌마. 풀 아줌마 에너지. 자, 없다.
자, 이제 가볼까? 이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다. 자, 여기 있겠지. 얘네들한테는 이게 잘 먹히는데. 그래요? 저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연사력이 좀 떨어지고 총알이 많이 안 들어있어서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붙어보자. 여기다가, 아니, 여기다가. 사실 업그레이드 많이 안 했습니다. 야, 야, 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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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러지? 아, 저걸 잘라야 돼, 저걸. 아, 패드라서 너무 맞추기가 어려워. 자, 피했어요. 아, 몇 번 안 남았는데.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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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낀 것 같아. 도망갔다, 녀석이. 아, 얘 싫어. 소름 돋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이 좀 바빠. 잠깐만. 이야, 이런 건 좋지. 일타 쌍피. 미안하다, 얘들아. 나도 이 녀석아 너희만한 아들내미가 있어. 아빠한테 이러지 않아, 우리 아들은. 에이. 어어어어어어. 아우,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원펀치! 원펀치! 뭐라? 아, 또 온다, 또 온다.
마무리. 어? <laughs> 마무리가 이걸로. 아니, 에휴, 좀 죽어라. 이거 다 썼네, 그새. 아, 지뢰도 있군요. 자, 여기로도 한번 가보고. 제가 올라가야 되는 거죠, 지금? 그치? 올라가야 되는 거지? 아, 애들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뭐 아이템이 나오는 게 없네요. 끼태야, 이거 밟아줘야 되나? 아, 밟아줘야 되거든요. 미안하다, 얘들아. 야, 이거 밟아야 돈이 나온다. 됐어. 자, 올라가 볼게요. 야, 흥분하지 마. 아니, 인벤토리 용량을 어디서 업그레이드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공간이 부족해서 업그레이드가 필요한데. 뭔 소리지? 뭐야. 뒤에도 있구나. 이거 빼서. 저 어디가? 오우! 창문 통해서 넘어온 건가? 난 못 봤는데? 아씨, 용량이. 이거 빨리 팔아버리든가 이제 빨리 상점이 나와서.
이쪽이군. 어? 무슨 소린가 했다. 야, 무슨 소린가 했다. 이게 에너지 페이크를 걷다 죽어서. 야, 무슨 소린가 했어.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지? 또 뭐 있는데 지금? 어, 깜짝이야. 아, 인벤에 동그란 거 회복 아니에요. 저건 다른, 어? 하나 있네? 하나 먹고 하나 남은 건가 보다. 아까 두 개 먹어가지고. 오이씨. 아, 이거 밟아야 돼, 이런 거. 자, 이쪽으로. 어우, 아우. 누가, 어디? 정신적으로 좀 아픈 거 같아, 아이작이 지금. 자꾸 헛것이 보이고 그러네요. 자, 아이템 볼까? 아, 총알도 별로 없군요.
Dana, you still with me? I've reached the top of the church.
You're almost here. I'll be waiting by the shuttle.
왠지 전이, 아니야.
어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유, 예고를 하고나. 아우, 이 녀석아. 아유. 아이씨. 아픈데, 지금? 오. 오, 게임 저장소. 라인건 탄약이 진짜 많이 나오네요. 라인건이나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고 라인건을 주 무기로 쓸까? 오, power node 좋지. 설계도. 이놈의 설계도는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 자, 올라가 봅시다. 아니, 왜? 왜 이래?
You're a unitologist.
이거 봐. 나 좀 저 여자 좀 이상한 애일 줄 알았어.
Oh, of course you are. Why did I trust you?
Well, you didn't have a choice, Isaac. I told you there was a cure and you came running.
Why are you doing this? Why can't everyone just leave me alone, huh?
You're a dangerous secret, Isaac. EarthGov won't leave you alone because they're afraid you'll destroy their marker. After all, you did build it.
What are you talking about?
Well, that's why we brought you here. To build markers for us. To spread glorious convergence to the entire galaxy.
You people are unbelievable! Just give me the fucking cure and let me go.
Oh, we don't want to cure you, Isaac. We need that precious little head of yours just the way it is. Now would you escort Isaac to the shuttle and put him in stasis? The last thing we want is for him to die.
오! 이놈 다 천벌 받는다, 이놈들아.
잠깐, 나 지금 뭐 하는 건가? 내가 움직여야 되는 건가? 에이, 에이, 끌려간다! 에이, 버텨! 에이, 연타를 누르면 버틸 수 있어! 어떻게 총알을 하나도 안 맞아. 아이, 아이, 굴러 들어가. 다시 아래로 떨어졌네요. 잘한 짓인지 모르겠어요. 안 잘한 짓인 것 같군. 오오오오오 오오. 여긴가? 아이고, 아우, 내가 반응이 늦었어. 내가 반응이 늦었어. 있어, 팔. 오케이, 한 번 더. 까불지 마. 오, 여기. 오. 아유, 아파. 됐어, 잘랐습니다. 너의 약점을 알고 있어. 이제 뛰자. 오, 헐. 도망가야 되는 건가? 아, 도망가야 되는 건가 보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도망가는 거네. 아우, 죽어 좀. 총을 쏘는데 왜 안 죽는 거야? 팔을 잘라야 되는 건가? <laughs> 이게 내 팔인데. 아, 자, 다시 또 뛰자.
또 뛰자. 일단 slow를 걸고 물을. 자, 그리고 뛰어. 아이, 눈부셔. 오, 이 팔을 자르는 거 아닙니까? 아, 이렇게 싸도. 아, 혹시 이거 터트리는 건가? 아, 그런 건가? 맞네. 아, 저 녀석을 쏘는 게 아니라 옆에 가스통들 돌아다니는 거 가스통을 터트리는 거였어요. 오우.